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오늘은 지금 영상에 보이는 그랜저ig 3.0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의 선택 옵션으로 스마트센스 패키지랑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2018년식에 현재 주행거리가 정확히 3만 킬로 운행한 검정색에 지금 사진 옆에 보이는 것처럼 용도 이력이 없는 1인 소유에 보험 처리 내역이 단 한 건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제가 며칠 전에 벌써 구매 대행 요청을 해주신 구독자님께 진행을 해드리기 위해서 점검을 하고, 점검한 내용들은 사진들로 자세하게 보내드려서 이미 구입 결정을 해주신 차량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요즘에 하루에 한 대 구매 대행 진행되는 게 아니라 적으면 두 대에서 정말 많으면 세 대, 네 대까지도 하루에 구매 대행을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전부 다 영상을 찍을 수가 없는 환경이라 이 차량도 점검하는 과정들을 영상을 찍지 못해서 지금 이제 서울로 배달만 해드리면 되는 상황인데, 배달을 출발하기 전에 이 차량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하고 서울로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에 보이는 이 그랜저IG는 이미 제가 영상에 올렸던 그랜저 IG들과 내용이 굉장히 비슷한, 서류 내용상에 아무런 문제가 없고 사고도 없는 상태에서 상태도 좋았던 이미 비슷한 내용의 그랜저ig 구매대행 영상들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간략하게 소개를 하고 서울로 올라가도록 하려고 합니다. 우선 3.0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은 트렁크가 당연히 전동 트렁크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이 차량이 특이했던 게 뭐냐면 점검을 하러 가서 트렁크를 열어보니까 이 새 타이어가 트렁크에 들어 있었는데 어찌된 상황인지 확인해 보니까 전 차주분이 타이어 교체를 해 놓으시면서 여분의 타이어를 또 하나를 또 구입을 해 놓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차량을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판매를 하게 되었고 그냥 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한 짝의 타이어는 새 타이어가 트렁크에 보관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새 타이어 한 짝에 19인치면 적어도 15, 6만원씩은 하잖아요. 근데 어차피 새 타이어 하나가 여분을 보관하고 있으니 더 좋은 상황이 되겠죠. 실내외 상태에서 흠을 잡을 만한 부분도 없었고 휠에도 상처가 전혀 없었던 그런 차량이었고요. 그리고 지금 이 차량의 주행거리가 3만 킬로인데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 타이어의 마모 상태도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검정색인데 불구하고 이런 문 옆면을 보면 상처들이 굉장히 잘 티가 나곤 하는데 이 차량은 그런 게 전혀 없었던 차량이었고요. 지금 3만 킬로면 타이어의 교체 시기가 다가오고 있는 그런 타이어의 상태여야 하는데, 저 같으면 3만 5천, 정말 극한으로 사용하면 4만 킬로까지 운행을 하고 최대 마지노선까지 운행을 하고 타이어를 교체를 할 것 같은데, 이 차량을 운행하셨던 전 차주분은 3만 킬로인데 타이어를 교체를 해 놓으셨더라고요. 이건 구입하시는 분 입장에서 더 좋을 수밖에 없겠죠.
이 차량은 전 차주분이 좀 연령대가 좀 젊은 분이셨나 봐요. 왜 그걸 알 수 있냐면 보통 좀 젊은 층에서 차량을 구입하면 이런 마감재들 탑승하고 내릴 때 상처가 잘 날 수 있는 이런 곳, 문, 이런 도어에 이런 마감재를 장착을 해 놓으셨고, 그리고 바닥에도 보면 이런 매트를 장착을 해 놓으셨습니다. 신발을 벗고 타도 바닥면이 지금 청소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상태 그대로 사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 전체가 전부 다 이제 이렇게 흙 먼지가 묻지 않도록 이 위쪽까지 되어 있어서 훨씬 더 사용하기가 좋은 매트이더라고요. 그리고 가죽 시트의 상태는 보이는 것처럼 뒷좌석에는 탑승을 했던 흔적이 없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전 차주분이 혼자서 주로 운행을 하셨던 차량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운전석에도 이런 대시보드 커버도 해 놓으셨고, 이런 대시보드 커버가 좀 저렴한 제품이면 안 하시는 게 낫거든요. 근데 이 커버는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그대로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해서 빼지 않고 그대로 배달을 해드릴 생각입니다. 그리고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 전 차주분이 여성분이셨던 것 같은 게 지금 스마트키에 보면 이 스마트키 가장자리에 큐빅으로 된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장착을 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성분이 운행하셨던 것 같은데, 여성분들이 차량 관리에 대해서 잘 모르신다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인데, 지금 주행거리가 정확히 30,900km 운행을 했는데 앞 타이어 상태가 더 주행이 가능했음에도 새 것으로 교체를 했다는 얘기면 여성분들이라고 해서 무조건 차량 정비에 대해서 모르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관리가 잘 되었던 것이 특징이었었고요. 에어컨 필터의 상태도 괜찮고 옵션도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선택 옵션으로 이 스마트센스 패키지가 장착이 되어 있었고, 이건 160만원짜리 선택 옵션이었고요. 그리고 운전석 앞쪽에 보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잘 보이시는지는 모르겠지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제가 지금 배달갈 주소인 서울로 검색을 내비해 놓은 상태예요. 그러면 헤드업 디스플레이에서 속도계만 표시되는 게 아니라 내비게이션 경로도 같이 이렇게 표시가 되다 보니까 내비게이션을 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운행하면서 전면만 봐도 충분히 안전하게 주행이 가능합니다. 제가 이 그랜저 IG를 5월 1일부터 6월 15일인 오늘까지 총 21대째 구매 대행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21대를 진행하면서 모든 분들이 다 넣으셨던 옵션이 바로 이 스마트센스 패키지인데, 반자율 주행이라고 해서 악셀 브레이크를 안 밟아도 되고 핸들을 잡지 않아도 알아서 차로 유지를 해주는 좀 유용한 옵션이고, 그리고 각종 안전 옵션들까지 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건 거의 필수인 옵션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smart cruise control 옵션을 잘 믿질 않아요. 있어도 사용을 잘 하지 않는데 저번에 제가 배달 가는 길에 고속도로에서 사용해 보니까 정말 편하더라고요. 이제부터는 좀 믿고 안심하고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서울로 배달 출발하기 전에 한 이틀 정도 외부에 세워놨다 보니까 좀 먼지가 쌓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세차를 하고 배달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차까지 모두 마쳤고요. 그냥 배달해 드리려고 했는데 좀 외부에 며칠 세워놨더니 좀 먼지가 쌓여 있어서 깨끗하게 세차를 완료했습니다. 이제 서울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에는 스마트센스 패키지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고속도로 운전을 하고 있는데 악셀 브레이크 안 밟고 손 핸들 안 잡고 있고요. 알아서 반자율 주행으로 주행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는 원래 이런 옵션을 잘 안 믿었었거든요. 그냥 제 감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해서 잘 있어도 잘 사용을 안 했었는데, 최근에 그랜저ig 구매 대행이 워낙 많이 진행이 되고 있기도 하고 전부 다 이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들을 구입을 해주셨기 때문에 사용을 한두 번씩 해보다 보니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믿고 맡기는 그런 옵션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핸들 안 잡고 악셀 브레이크 안 밟고 있는데도 알아서 이렇게 편안하게 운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운전하는 게 아니죠. 반자율 주행이니까. 너무 고속으로 가게 되면 조금 불안할 수도 있어서 지금 80km의 속도로 굉장히 편안하게 서울로 배달을 가고 있는 길입니다. 손 핸들도 안 잡고 악셀 브레이크 안 밟고 운행을 할 수 있다는 게 진짜 편한 거예요. 그래서 이 그랜저IG를 구입을 할 때는 이 스마트센스 옵션이 필수 옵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30km 정도 남았는데 안전하게 배달해드리고 자세한 옵션들 작동 방법도 설명드리고 그렇게 완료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가 지금 3만 킬로였는데 그러면 3만 킬로면 교체 시기가 아니에요. 보통 3만 5천에서 4만이 돼야 교체를 하는데 이렇게 교체를 해주셨던 거였죠. 그러니까 이제 둘 중에 하나예요. 차량 관리를 아예 모르시는 분이시니까 교체를 하셨거나, 아니면 차량을 정말 내 몸처럼 생각을 해서 미리 교체를 하셨거나, 둘 중에 하나는 이야기인 거죠. 구입하시는 분은 더 좋은 거잖아요. 그리고 이 PPF 필름 시공이 저 앞에만 돼 있는 게 아니라 이런데, 네, 이렇게 되잖아요.
아, 예, 여기도 진짜 손 많이 긁어서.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처가 있지만 이 안에는 보호가 되고 있다는 얘기죠. 여기만 돼 있는 게 아니라 이쪽에도 전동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당연히 버튼만 누르면 전동이 되는데, 이 타이어 그냥 스페어 타이어 개념으로 갖고 이걸 여기다 싣고 다니지 마시고 집에 빼놓으세요.
네, 이거를 따로 다 빼놔.
빼놓으셨다가 뭐 한쪽 펑크가 났다거나 그러면 어차피 지금 마모 상태 거의 새 것인 상태이니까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죠. 닫을 때도 버튼만 누르면 전동으로. 이걸 힘으로 억지로 하면 고장나요. 핸들 돌려보세요. 돌리면 핸들 각도까지 같이 표시가 되는 거예요.
네네네네.
그러면 운행하기 더 편할 수밖에 없는 게, 저 표시가 없으면 핸들 위치 정렬이 모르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해서 더 좋은 거죠. Surround view 기본 옵션이고요. 다시 파킹 넣으시고, 그리고 뒤에 보면 전동 리어 커튼은 전동이에요. 상처가 나잖아요. 네. 이런 거 다 붙여놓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전 차주분 연령대를 제가 대략 가늠을 해볼 수가 있겠더라고요. 이런 걸 보니까. 서울에 계신 구독자님께 맡겨주셨던 그랜저ig 구매 대행을 무사히 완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지금 영등포역이고요. 이제 저는 복귀하는 게 아니라 오늘 서울에서 차량 배달 2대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차량이었던 그랜저 IG를 배달을 해드리게 되었고, 나머지 그랜저 HG는 지금 저랑 같이 일하는 친구가 차량을 타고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만나 뵙기로 한 약속 장소로 저는 이동을 하고 그쪽에서 만나기로 했으니까 이제 두 번째 차량을 만나 뵙고 배달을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